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외 종목 두 종목 들고 왔고요. 첫 번째 우리기술, 원전주죠. 이 종목 시간에 여섯 시에 매수를 했고 이렇게 움직였고, 두 번째가 다날이고요. 다날도 비슷하게 움직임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일단 두 종목 다 금요일에 좀 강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시간에서 매수를 해봤고요. 요 초반에 정리하고 오늘 신규 상장주 그래피가 있는데 이 종목은 공모주 청약은 안 했어요. 조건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지금 마이너스에 가 있고, 오늘 요거 분위기 보고 찔러 보던지 할 생각이고, 이렇게 오늘 세 종목 대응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일 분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우리 기술은 갭이 좀 뜨고 있고요.
주문 접 주문 접수 완료.
그 다음에 다날,
주문 접 주문 접수 완료.
두 종목 매도 걸어 놓고 그래피 볼게요. 다날은 일단
주문 접수 완료.
전부 매도 걸게요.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백 주 정도만 매수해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아, 저 십만 주 때문에 매수를 못할 것 같아요.
주문 접수 완료.
사만 주에 십만 주. 그래피는 포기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다날 전부 매도됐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우리 기술은 지금
주문 접수 완료.
아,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일 부 남았거든요. 지금 사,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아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칠십오 퍼센트 매도되고 남아있는데 조금만 더 보고 매도할게요. 아, 다날이 오히려 올라가고 지금 반대로 한 것 같습니다. 우리 기술은 내려가고, 여기서 반등이 조금이라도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반등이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눈치 보는 것 같은데, 네, 전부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한번 이렇게 쏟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매도했고요. 올라오네요. 근데 아무튼 일단 초반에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우리 기술이 갭이 더 잘 떠졌고, 여기서 대부분 정리했고, 다날, 다날은 시가에 매도를 했는데 좀 아쉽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은 계좌 합쳐서 플러스 이십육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은 시간외 종목 우리기술 다날에서 수익이 나가지고 편하게 매매를 했고요. 다만 이제 매매할 종목이 없어가지고 뭐 로보티즈 이런 종목만 좀 강했고, 그 외에는 종목 자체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